미수금 결제가 안 된 지 한 달 이상 됐다면 상대는 이미 다른 곳에도 많은 미수금이 깔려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강력한 조치 없이 마냥 기다려준다면 대표님의 채권은 결제 우선순위에서 계속 뒤로 밀리게 되고, 그러다가 상대가 재산 다 빼돌리고 사업 접어버리면 정말 받기 힘들어지는데요. 때문에 낌새가 이상하다 싶을 땐 반드시 거래처 사업 현황과 자산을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제가 거래처 미수금 채권 추심에 들어가면 저는 재무제표부터 철저히 조사해서 그들의 매출처, 현금 흐름, 자산 현황 등을 심도 있게 추적 분석합니다. 그리고 툭하면 사업장에 찾아가서 분위기가 어떤지, 실제 근무하는 직원은 몇 명이나 있는지, 가압류, 가처분할 만한 물품 설비 등의 유체동산이나 사무실 임대보증금 등을 파악하죠. 사실 채권추심 업체 직원이 하루가 멀다 하고 업장에 찾아가면 대표나 직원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강한 압박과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를 만나게 되면 최근 어디랑 얼마짜리 거래한 거 아는데 거기로 가압류 들어가서 그쪽에다 받으면 되냐? 당장 내일이라도 집행관이랑 사무실이나 창고에 빨간 압류 딱지 붙이러 올 수 있다며 상당한 위기감을 주는 압박을 하게 됩니다. 상대가 사업을 아직 운영만 하고 있다면 상사 채권은 매우 회수 가능성이 높은 편인데요. 제 채널에 더 많은 채권 회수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꼭 한번 들려주셔서 대표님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